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기열입니다. 이 영상은 아, 뭐 다른 건 없고요. 아, 열 시부터 커스텀을 진행을 하는데 커스텀을 참가하시는 분 말고 그냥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치킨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이 영상 밑에 댓글을 다시면 치킨을 추첨해서 드립니다. 그 판이 끝날 때마다 두 분씩 추첨해서 드릴게요. 어, 어떤 거 드리냐면 호식이 두 마리 치킨에서 네, 간장 소스 치킨하고 오리지널 치킨 세트와 콜라를 드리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후라이드와 간장 소스 치킨과 콜라가 세트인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영상이 음 이제 업로드가 되고 예약 업로드가 되고 그때 커스텀 한 판 끝나고 다음 판 준비하는 동안 밑에 댓글을 보고 랜덤으로 추첨을 할 겁니다. 커져라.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추가로 뭐 주실 수 있는지 카톡을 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찍으면서 카톡을 한번 기다려보죠. 네, 아홉 마리에서 열 마리 정도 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세트니까 뭐 한 열여덟 마리, 스무 마리 되겠죠. 감사합니다. 졸려.